산, 이, 수, 화. 높으나 낮으나 다투지 않으며 앞서나 뒤서나 편가르지 않으며 멈추어 서서도 움츠리지 않으며 제 모양 제자리에서 비, 바람, 그리고 눈과 햇볕까지 오면 오는 대로 가면 가는 대로 개의치 않는다. 제 몸을 고스란히 지펴 바람, 색, 향, 소리 삼백육십오 일 변화무상하게 현을 켜듯 하면서도 요란스럽지도 음울하지도 않다. 그 자리에서 평생 있으나 그 모습이 식상하지 않고 오히려 벗처럼 다정하고 스승처럼 숙연하며 정인처럼 입맞추고 싶은 산이여.